대통령이 내년도 예산안과 관련해 국회 시정연설을 했습니다. 에이아이와 국방 분야 예산이 크게 증가한 가운데 내년 정부 예산은 역대 최대인 칠백이십팔조 원 규모로 짜여졌는데요. 이 대통령은 인공지능 시대를 여는 대한민국의 첫 번째 예산이라며 꼭 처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새 정부 예산안 시정연설에 앞서 이재명 대통령이 국회의장실을 찾았습니다. 오부교인과 대통령이 차례로 인사하는 상황, 사법개혁과 상고심 파기환송 결정으로 논란이 된 조희대 대법원장과 이 대통령도 웃으며 악수를 나눴습니다.
우리 대법원장님을 포함해서 헌법재판소, 또 선관위, 감사원, 이 국가기관 기관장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지원해 주셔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한 영장 청구에 반발해 시정연설에 불참한 국민의힘을 향해서는 에둘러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.
일치 단결을 못할지라도 한 방향을 향해서 같이 가면 좋겠습니다.
이어진 시정연설에서 이 대통령은 올해보다 팔 점 일 퍼센트 증액된 칠백이십팔조 원, 역대 최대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.
정부가 마련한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은 바로 인공지능 시대를 여는 대한민국의 첫 번째 예산입니다.
지난 정부에서 천금 같은 시간을 허비해 이제라도 속도를 높여야 한다며 예산안에 이 같은 의지를 반영했습니다. 정부는 산업과 생활, 공공 전 분야 AI 도입에 이조 육천억 원, 인재 양성과 인프라 구축에는 칠조 오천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. 합치면 십조 천억 원, 올해 예산 삼조 삼천억 원보다 세 배 이상으로 늘어난 겁니다.
인공지능 시대, 미래 성장과 재정의 지속성을 함께 고려한 전략적 투자인 만큼 국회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.
알앤디 투자에는 역대 최대 규모인 삼십오조 삼천억 원, 국방 사 대 강국이 되기 위한 국방 예산에는 팔 점 이 퍼센트 증액된 육십육조 삼천억 원이 포함됐습니다. 저소득층 생계급여 확대와 장애인 일자리 확충 등 취약계층을 위한 예산과 근로감독관 증원 등 산재 예방을 위한 예산도 적극 반영됐습니다. 국회가 다음 달 이일로 예정된 예산안 처리 법정 시한을 이번에는 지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엠비씨 뉴스 정상빈입니다.